시청자 여러분들, 요즘에 김 대표가 하루에 3개 인증 수익률 게임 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과 또 김 대표를 아는 모든 분들에게 수익에 대한 기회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세요. 내일 수요일 날인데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기운 받으셔가지고 내일 오픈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좋으니까요. 구독과 댓글 많이 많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수익 인증이 김 대표에게 힘이 됩니다. 무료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밑에 들어오기가 있거든요. 그 들어오기 버튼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지난주, 이번주 J2K 바이오, HLB제약, 그리고 오늘 한국화장품, 제일일렉트로닉, PJ메탈 이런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과감 많은 이익으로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을 한번 여러분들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거래량이 많이 터진 주식들이 KBI 메탈이라는 주식이 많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오플로우가 오늘 추가적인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이오플로우가 상한가가 나오면서 그 위에 비올도 보이네요. 그래서 미용 의료기기 업종이 계속적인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주에 이 미용 의료기기는 김 대표가 방송 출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했던 그런 업종입니다. 뒤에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한국 화장품 이하 오늘 화장품 주식들이 거래 급증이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리아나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선진 뷰티 사이언스라는 주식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J2K 바이오가 화장품 주식으로 오늘 상한가가 나왔고, 네이처셀이 오늘 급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전부 다 이 줄기세포 화장품으로 오늘 급등이 나오는 그런 종목이 특징이었고요. 지금 관심 종목을 통해 가지고 오늘과 내일, 또 내일 모레 내가 매매를 어떻게 또 이어나가야 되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시는 시간이 중요할 것 같고요. 어저께 급등 나왔던 주식이 로보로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쭉 있는데 많이 빠진 애들 많이 빠졌죠. 전력기기를 어저께 사가지고 오늘 팔아야 되는데 오늘 산 사람들은 다 깡통 차는 그런 매매 했을 것 같고요. 어저께 강세 종목을 오늘 느닷없이 아침에 겁없이 들어갔으면 오늘 마이너스가 크게 났습니다. 화장품 주식이 강했는데 화장품도 수급을 체크하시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으면은 마이너스가 굉장히 컸습니다. 지금 상승률 상위로 보면은 J2K 바이오, 네이처셀, 에이블 CNC, 한국화장품, 아이패밀리 뭐 이런 주식들이 지금 화장품 주식에서 제일 많이 올라가는데, 항상 주도주라는 거는 그때그때 주가가 제일 많이 올라가는 걸 주도주라 그럽니다. 지난주에 많이 올라갔던 것들이 한국화장품과 한국화장품 제조였고요. 그 전주에 많이 올라간 주식들 중에는 이 VT라는 주식이 있었고, 중간에 클래시스가 한번 급등 나온 날이 있었고, 이치한불이 상한가를 한번 멋있게 본 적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제일 많이 올라간 게 실리콘투죠. 너무 많이 올라가면 주식이라는 게 이 탄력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 부족합니다. 화장품 주식을 바라볼 때는 지난주 급등주와 이번주 급등주는 조금 차별화 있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화장품 주식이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나라고 제가 알아보니까 수출 중심의 성장 기대감과 중국, 홍콩을 제외한 비중국 수출액 비중이 큰 폭으로 증가가 되었다라는 부분이고, 화장품 산업의 구조적 성장축이 달라지면서 가성비 아이템이 카테고리를 점령해 가지고 이 인디 브랜드 간의 경쟁률이 굉장히 심화되면서 ODM 업체들이 수혜를 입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ODM은 제조자 개발, 생산, 위탁 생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련해서는 한국 화장품 제조나 네이처셀, J2K, 에이블 CNC 이제 이런 주식들이 ODM 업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지난주 주도주와 이번주 주도주가 바뀐다라는 거고요. 이오플로우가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미용 의료기기 쪽의 종목군들인데, 이 중에는 미용 의료기기도 있고 또 일반 의료기기도 있는데, 이오플로우가 상한가가 나오면서 이 의료기기 관련 주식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익, 비올, 휴비츠 이런 주식들이 금일 같은 경우에 거래가 폭증 나오고 있고, 이 클래시스를 비롯해서 몇몇 종목군들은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가지고 보시고 앞에 영상을 통해서 매수하는 방법, 그것을 통해서 신호가 나올 때 매매를 하시면 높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유튜브 전체 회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공식적으로 했던 주식이 한국화장품과 한국화장품 제조인데요. 전체 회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인증에 참여를 했고요. 매도 기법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 반복 매매를 통해 가지고 최대 14%에서 20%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었던 그런 매매였습니다. HLB를 김 대표가 추천하면서 많은 분들이 우려감을 통해서 이거 하한가 당하면 어떡하느냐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금일 10% 정도의 수익을 발생을 시켰고, 김 대표가 바라봤을 때는 좀 더 이 수익률을 많이 낼 것 같습니다. 뒤에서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HLB 제약 어떻게 김 대표가 유리할 거고 앞으로 지금 어떤 전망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어떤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력기기인데요. 여러분들 전력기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내일 이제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상황에서 5월달도 중후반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5월달에 가장 많이 올라간 주식들은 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기기들은 이제 금요일이나 내일 정도에는 조정이 좀 나온다라고 봤거든요. 제일 일렉트로닉도 최고점에서 오늘 차익 실현했고요. 그런 상황에서 오늘 전력 관련 주식들은 대거 다 매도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좀 진행을 했고 일부 포트 비중은 남겨놨습니다. 6월달, 7월달에도 끌고 나가려는 매매를 하게 될 텐데 워낙에 많이 올라간 주식은 눌림목을 가지고 조정 나오면 10%, 20% 이상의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김 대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비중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 축소하고 일부 부분만 가지고 가셔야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로봇주입니다. 에브리봇부터 시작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이번 달에 높은 수익들을 내고 있는데 문제는 시세 연속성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일 강세 보여줬는데 금일 같은 경우는 약세를 좀 보여줬는데 흥분하지 마시고 엔비디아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반도체로 알고 있지만 반도체 플러스 AI 로봇, 이것이 전력기기와 연동해서 좋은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겠고 전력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이 AI 전력 소모가 한 10배 이상 증가된다라는 뉴스도 제가 보게 됐는데 이 업종을 여러분들이 함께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LS 마린 솔루션입니다. 전일 같은 경우에 주력 종목으로 여러분에게 추천했는데 사실 추천 배경에 대한 부분은 똑같습니다. 북미에서 이제 수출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 이 종목은 돌파 추세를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돌파 추세에서 급등이 나오지 않겠느냐 해서 전일 같은 경우에 강력하게 추천을 좀 드렸고요. 금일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에 영상에서 매도하는 법 있죠. How to Stock에서 이 주식 거래하는 방법 중에서 매도하는 방법, 우리 준인이가 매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아침에 매도할 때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지표 뭐 보고 매도해요? 현재가만 보고 매도하기에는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뭘 봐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이 OBV랑 MACD를 봐야 되는데 MACD만 가지고도 매도하기가 어렵습니다. 아침에는. 그래서 OBV를 보니까 OBV가 이렇게 고점을 찍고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꺾였는데 쌍봉을 찍고 두 번째 봉이 이렇게 두 번째 고점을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밑에 보시면 돼요.
LS 마린 솔루션을 차익 실현을 했어요. 그랬더니 20%가 넘게 이렇게 발생된 거예요. 지금도 이걸 와이드하게 보면은 지금 고점을 100% 만들었다 보기는 어려워요. 다시 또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차익 실현을 했지만 다시 여러분들 김 대표는 바라볼 것이다. 두 번째 종목은 한국화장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10%가 넘는 수익을 드렸는데, 장중에 거의 한 20% 가까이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셨고, 첫 추천가로 본다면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금일 같은 경우에 이 주식도 보면은 오늘 화장품 주식들 대부분이 전강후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강하고 주식이 꺾여서 내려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강후약이라고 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동종목도 OBV만 보세요. OBV가 이렇게 꺾였잖아요. 쌍봉치고. 예, 이거 쌍봉치고요. 이거 1번이라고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쌍봉치고 꺾였잖아요. 이렇게. 예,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차익 실현 매도가 딱 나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OBV가 이 돌파가 한 번도 안 나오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MACD 스토캐스틱이 이게 전부 다 우하향 방향으로 이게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매도 신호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화장품이 너무 강하잖아요. 오늘 이 자리에서 매수했을 때 여러분들 또 물릴 것 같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보통 포트 매수다, 포트 보유다 이런 단어를 쓰게 되는데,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50%, 100% 이익을 위해서 보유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종목이 여기서 10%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15%, 20% 챙기고 앞에서도 막 50% 수익을 냈어, 화장품으로. 총 화장품 누적 수익이 100%야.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비중으로 매수를 하는 게 직장인들 기본이고, 그러한 상황에서 종목이 좀 내려간다고 해서 불편하겠지만, 여러분들 그럴 때는 내가 손절 라인을 좀 10%면 10%, 20%면 20% 이렇게 잡고 좀 거시적으로 좀 길게 보는 그러한 전략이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 J2K 바이오입니다. J2K 바이오인데 지난주에 추천해가지고 굉장히 욕먹을 뻔했어요. 이게 장중에 10% 가까이 급락이 나온 날이었어요. 이렇게 차트가 별로 안 빠진 것 같지만. 그래서 저도 많이 놀랐는데, 이 포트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거시적으로 좀 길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비중으로만 가지고 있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러분들 상한가 근처 가요. 그래서 이러한 가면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이러한 투기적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꼭 어떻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좋냐면, 많은 비중보다는 어느 정도 적당한 비중을 가지고 꾸준하게 보유해 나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합니다.
그리고 오늘 차익 실현을 한 번 정도 했지만 김 대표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차익 실현을 몇 번씩 매도를 해서 이런 종목을 꼭 매매해라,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화장품도 다른 종목으로 돈을 많이 벌어들이지 이 J2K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여러 번 추천을 제가 하긴 했지만 이걸 메인으로 깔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수익이 굉장히 좋게 많이 났습니다. 이제 HLB 제약인데요. 추세가 모두 다 이탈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과다한 생각을 했어요. 임상 3상이 실패된 것도 아니고 간암 치료제 1차 치료제에 대해서 이 허가를 미국에서 받아야 되는 겁니다. 다른 국가에서는 이미 받았어요, 여러분들. 미국에서 받아야 되는데 서류가 약간은 미비해서 서류를 보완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허가가 늦어진다는 거잖아요. 다시 검토 기간이 한 6개월 정도가 소요되거든요. 그러면 허가를 100% 받을 줄 알았는데 허가가 보류가 됐어. 그러면 여러분들 3분기, 4분기 이 HLB 그룹의 실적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고, 특히나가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FDA 같은 경우는 공신력이 굉장히 큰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간에 좀 무너질 수는 있지만 하한가 두 방은 제가 생각해도 너무 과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술적 지표로 거래가 터진 다음날 매수하면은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그런데 거래가 터진 날 하한가가 안 들어가면 이 주식은 무조건 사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여러분들 불가피하게 무조건 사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갭상승 나와서 우여곡절 끝에 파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10%가 수익이 나는데, 이런 경우는요, 이번에 나온 이 미국 FDA 승인 과정 외에 다른 악재가 없다면 이쪽 업종은 시가총액 상위 업종이기 때문에 그룹사가 단기적으로 이렇게 V자 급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 경험입니다, 이거는. 예. 그냥 제 의견이에요. 뭐 100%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해를 하시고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항상 낙폭의 이 급락주는 거래 터진 다음날 사면 안 물린다. 여러분들 이거는 투자의 노하우입니다. 자, PJ 메탈인데요. 지금 구리 가격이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었고, 그리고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었고, 전력기기 관련 주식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중에 10몇 프로 이상 이렇게 많이 급등이 나왔는데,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급등 나오면 이익 챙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급등 나오면 매도를 하면 되겠다 싶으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똑같습니다. 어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너무 주관적이잖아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매도해야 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이 MACD를 바라보고요. MACD가 데드 나오기 전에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 이 oscillator가 이렇게 꺾이잖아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 OBV를 보세요. 제가 동그라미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는 이 OBV 동그라미 선 이 선을 보세요.
고점에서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V자로 툭 하니 완전히 꺾이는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OBV가 꺾일 때 아침에 거기서 차익 실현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거의 90%는 여러분들이 매도한 가격이 최고 고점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하나만 가져도 여러분들 큰 무기가 여러분들 형성돼서 매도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분이 되시는 거예요. 대양전기공업부터 오늘 매도해버렸는데요. 앞에서 급등 많이 먹고 포트 비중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전력기기가 안 좋아서 같이 매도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비트로테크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LS 마린 솔루션, PJ 메탈, 제일일렉트로닉, 한국화장품, 신송홀딩스 뭐 몇 개는 오늘 산 거가 아닌 며칠 전에 사놓은 것도 있었지만 아무튼 오늘 여러 종목군들이 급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겠고, 오늘 화장품 주식을 위주로 매매를 좀 집중했다는 점은 그만큼 여러분들을 이 선수 매매는 오늘은 화장품을 중심으로 매매하는 게 선수고, 어저께는 전력기기를 중심으로 매매하는 게 역시 선수였습니다. 그럼 내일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그거는 김 대표가 바라봤을 때는 큰 틀은 변함은 없겠지만 아무래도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전후에서 이 다시금 주도주 라인이 변화가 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이 전력기기가 조금 쉬는 틈을 통해서 오늘 화장품이 강세를 보여줬는데, 반도체와 AI 로봇, 저는 이 부분들이 6월달로 가면서 다시금 시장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익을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인증을 너무너무 많이들 해주시고요. 서로 감사하고요. 이렇게 김 대표랑 매매를, 김 대표의 이 매매 클리닉을 받으시면서 또 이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매매하니까 한 달 동안 손실나는 날이 없더라. 그렇게 하셔가지고 매일같이 뭐 50에서 100만원, 100만원 이상, 200만원, 뭐 어떤 분은 300만원, 이렇게 매일같이 이익을 낸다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나오시고 계신데 정말 여러분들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어떤 회원님이 바빠서 인증을 못했대요. 주식만 보유하고. 이런 경우는 김 대표도 매매가 꼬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바쁠 때는요, 현금을 무조건적으로 높여주시고 매매를 조금 쉬는 게 좋아요. 현금 없이 주식만 보유해서 그냥 계좌 덮어버린다. 우리 김 대표 종목이 좋으니까. 그러면 슬럼프 옵니다. 저도 여러분들 못 당해냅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현금 관리 잘 하시고요. 지금 현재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은 오늘 어저께 이 매매 전략이 아닌 오늘 매매 전략을 보면 아침에는 화장품 막 사고서 팔고, 그리고 시작하면서 전력기기 챙기고, 많은 분들이 HLB를 10%에서 한 8% 정도는 다 먹었는데 이 HLB 제약을 김 대표가 전일 추천하면서 오늘 수익을 챙기면서 정말 저도 원칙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냐면 어저께 모든 HLB가 하한가 가는데 거기에서 추천을 한다는 걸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 솔직히 용기가 필요한 부분이었지만 저는 저의 원칙을 존중했습니다. 객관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 특히나가 이 무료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에게 이 HLB를 사라고 하니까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근데 결국 오늘 좋은 수익들 많이 내셨잖아요. 예, 물론 화장품이 더 높은 수익을 내긴 했지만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가도요. 한국 화장품, HLB 등등에서 뭐 PJ 메탈에서 뭐 J2K 바이오 해서 많은 분들이 김 대표가 추천한 이러한 메인 주식들 위주로 오늘 수익들을 많이 내셨고요. 수익 인증에 참여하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축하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여러분들과 함께 전면 여러분들을 모시고 다시금 오픈 방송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가 방송을 보시고 또 유튜브를 보시고 매매를 하는 분들이 더욱더 높은 수익들을 내셔야 되는데 5월 달에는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자만 보시고 방송도 안 보시고 또 문자만 보시고 매매에 참여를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 분들도 내일 다시 한번 인증을 김 대표랑 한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참여해 보세요. 특히 주변에 주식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주식 안 되시는 분, 힘드시는 분 모시고 오세요. 또 우연치 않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 5월 22일 날 아침 8시 50분 여러분들과 스타트하겠습니다. 수익을 위해서요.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